안녕하세요. 반석꽃 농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수직정원에 대해서 아는 대로 설명을 해 드릴까 합니다. 벽면 녹화, 쉽게 말해서 지금 보고 계시는 수직정원, 반듯이 세워졌다는 거예요. 수직으로 세워진 정원, 여러 가지 화초를 꾸미는 거예요. 빽빽하게. 그래서 이러한 곳은 어디다 설치하냐, 가정에도 설치합니다. 근데 가정에 조금 공간이 좀 넓어야 되겠죠. 벽면 쪽에다가 설치합니다. 이것은 주로 이제 공공기관 넓은데, 뭐 도청, 시청, 군청, 읍사무소, 행정복지센터, 또한 은행, 농협이든 뭐 은행들이 많이 있잖아요. 대체 농협도 있고 뭐 신협도 있고 새마을금고도 있고 전북은행, 광주은행, 충청은행, 은행들이 많이 있잖아요. 투자신탁, 증권회사, 그 다음에 병원, 대형 병원, 여러 가지 많은 데에 요즘 인기가 대단합니다. 네, 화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뭐 렌탈로 관리하는 경우도 있지만 관리가 소홀하면은 이런 화분들은 가정이든 어디든 간에 관리가 소홀하면은 보기가 흉물로 전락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가정에 반려식물 키울 때 신경 써서 관리하는 분들은 굉장히 이뻐요. 집이 화원처럼 느껴져요. 기분이 좋아요. 심적, 정신적 안정감을 줘요. 이러한 식물로 인해서 공기정화도 되고 가슴 효과도 되고 그 다음에 음이온 방출도 되고 전자파를 흡수하고 굉장히 식물이 우리에게 유익합니다. 그래서 제가 꾸며놓은 것을 지금 이 수직정원 두 세트, 한 세트, 두 세트인데 한 세트는 지금 이렇게 세워놨습니다. 아직 꾸미지 않았습니다. 이 두 세트가 있었는데 한 세트를 제가 수직정원을 완성을 했어요. 손수 완성을 한 것을 잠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식물을 자, 이렇게 수직정원을 아무것도 없는 것을 제가 하나를 완성을 했어요. 완성을 해서 제가 여러분들 설명해 드립니다. 맨 위에는 LED 등이 있어요. LED로 식물을 등을 켜줘서 이렇게 광합성 작용을 할 수 있도록 빛을 하는 LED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후에 맨 위에다가 제가 호야를 둘, 넷, 여섯 개, 여섯, 이쪽에 여섯 개, 이쪽에 여섯 개에서 12개를 한번 심어봤습니다. 호야 가지가 약간 뻗었죠. 그 다음에 그 밑으로 내려와서는 이것도 9개, 여기는 9개입니다. 9개를 트리안을 심어봤습니다. 트리안 이쪽도 9개, 이쪽도 9개. 그리고 아이비는 제가 꾸민다고 했는데 확 튀지가 않습니다. 아이비를 위에서부터 쭉 내렸습니다.
밑으로, 그리고 옆으로 딱 해서, 그래서 이렇게 세밀하게 봐야 알아요. 십자가를 연상을 한다고 했는데 전부 다 녹색이다 보니까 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옆에 공간은 좀 튈 수 있는 색깔이 있는 걸로 해서 한번 십자가를 연출해 보려고 지금 제가 식물을 직접 키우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십자가 아이비를 십자가인데 아이비를 두 종류로 했습니다. 하나는 독일 아이비가 굉장히 잘 크죠. 벌써 넝쿨이 뻗어 나가고 있어요. 이게 지금 넝쿨 뻗어 나가고 있는 것이 독일 아이비. 독일 아이비는 이렇게 엄청 이렇게 금방 크더라고요. 금방 커요. 그래서 이게 생장력이 월등합니다. 제가 유튜브에도 전에 보여드렸지만 꽃도 피는 거예요, 독일 아이비는. 그래서 아이비를 이렇게 십자가를 만들어 봤고, 좀 특이한 것을 제가 로즈마리 허브, 직접 농사한 로즈마리 허브를 한번 해봤습니다. 로즈마리 허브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쪽에 18개, 이쪽에 18개, 십자가 양쪽으로 해서 18개를 한번 심어봤어요. 로즈마리 허브들은 많이 크면은 이 상태에서 이렇게 끊어 가지고 바로 로즈마리 허브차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음료에도 썼고, 야채 아니 여러 가지 생선 튀길 때도 이게 참 비린내가 이렇게 제거되지 않은 허브차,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잡냄새 제거 이런 것들은 키우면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 로즈마리 허브는. 그래서 너무나 큰 것들은 이렇게 가지치기를, 이렇게 가지가 좀 뻗었잖아요. 그럼 가지치기를 해서 사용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로즈마리 허브를 한 이유는 지금 이러한 것들 사무실에 많이 설치하면은 이러다 보면 스트레스가 많이 쌓여요. 두통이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이 로즈마리를 이렇게 살짝 건드려야 돼요. 그러면 향이 납니다. 향이 굉장히 좋아요. 로즈마리 허브기 때문에 이렇게 향을 건드리면은 이 향을 맡아보세요. 그러면은 두통을 완화시켜 줍니다. 스트레스가 진정이 됩니다. 기분이 상쾌해진다는 거예요. 이 허브 종류는 허브차도 마시지만 이 향을 맡아보면 좋지 않을까 해서 로즈마리를 제가 한번 심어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너무나 이게 많이 크게 되면은 가지치기를 하기도 하고 가꾸어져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해서 총 104개, 포트가 104개를 심었습니다. 104개를 심었고, 호야도 넝쿨이 뻗고 스트리안도 지금 많이 크고 있는 중이에요. 아유, 잘 크네요. 퍼성했는데 심을 때 지금 3, 4일, 한 5일 됐나요? 굉장히 그래서 로즈마리가 조금 빈 공간이 있어서 다 채웠습니다. 그래서 이 벽면 수직 정원을 이렇게 의뢰하실 분들은 제가 전화번호를 놓겠습니다. 전화번호를 놓으면은 이것은 한꺼번에 이 한 세트를 사도 되고, 아니면은 렌탈, 요즘 정수기 렌탈 하잖아요. 렌탈로 하면은 회사에서 그 렌탈로 하기 때문에 관리를 해주기 때문에 회사에서는 아무런 저기 없어요. 예를 들어 렌탈비만 다달을 내면은 이렇게 관리를 해주기 때문에 요즘 시대가 굉장히 좋아요. 좋아요. 그래서 잠깐 수직정원에 대해서 자꾸 제가 크는 모습 계속 올려드릴 겁니다. 필요한 분들은 수직정원 이렇게 전화번호를 남겨 놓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반려식물 키우면서 회사도 직장도 환경이 좋아야 됩니다. 환경이. 그리고 딱 입구에 들어가면 이러한 식물들이 꽉 벽면에 쫙 있으면은 굉장히 좋아요. 기분이 상쾌해요. 눈의 피로감도 줄어들어요. 금방 말하듯이 이러한 식물로 인해서 원예 치유한다고 하잖아요. 예, 로즈마리를 건든다 할지 식물을 바라본다 할지 얘가 여러 가지 이제 물이 순환을 해요. 수경 재배처럼 물이 순환을 하기 때문에 세팅을 해놓으면 순환을 하기 때문에 특별한 관리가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 렌탈로 하면은 더 편하고요. 렌탈로 안 하면은 한꺼번에 사서 이렇게 방법만 하면은 아무런 큰 없습니다. 자, 이 시간 수직정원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드리고 계속 이렇게 업그레이드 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